초등학교 3학년 겨울방학 때 했는데 형이 배드민턴 먼저 시작해서 울산에서 시작해서 저희 아버지가 이제 같이, 아니 그러니까 배드민턴 해볼 생각 없냐고 물어보셔서 그냥 궁금하기도 하고 운동하는 거 좋아하기도 해서 그때 그렇게 시작하게 됐어요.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여기 와서 여러 가지로 움직임이나 플레이나, 그러니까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때보다는 많이 바뀐 것 같고 대학교 때보다도 좀 더 유리한 쪽으로 제가 플레이할 수 있게 감독님이랑 가르쳐 주시니까 다리 움직임 같은 거나 공 칠 때 이제 기술 같은 거 뭐 어떻게 해야지 좀 유리한 쪽으로 해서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약간 이기는 쪽으로 하는지, 네, 이기는 방법을 많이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요. 일단 감독님이 열심히 시켜주시니까 약간 저도 어쩔 수 없이 열심히 하게 되는 거네요. <laughs> 일단 감독님하고 그거 웅대형하고 두 분 다 올림픽 금메달 따시고 엄청 약간 상위 어떻게 보면 1%이신 분들이니까 같이 운동하면서 이제 저희랑 좀 다른 것 같았어요. 많이 운동하면서 운동에 대한 열정이나 그런 게 그래서 저희보다 더 잘하셨던 것 같고 승부욕도 엄청 세신 것 같고, 근데 저희한테는 저희 운동할 때는 좀 긍정적으로 많이 작용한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들. 아직 그 자신 있는 플레이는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이제 그 전위 플레이나 이런 걸, 그러니까 가운데 이렇게 치는 볼들을 좀 많이 배워서 그거를 좀 강점으로 만들어 보고 싶어요. 드디어. 고등학교 때 운동이 하기 싫어서 <laughs> 배 타고 제주도로 도망간 그게 제일 큰 일탈인 것 같아요. <laughs> 일단 거기 도착해서 친구들이 있어서 거기 친구들 만나서 얘기했는데 이제 도착하고 한 며칠 뒤에 부모님한테 연락이 어떻게 닿아서 이렇게 했는데 그냥 놀고 싶은 만큼 놀고 오라고 해서 한 일주일 정도 넘게 있었던 것 같아요. 특별하게 근데 생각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놀고 싶은 만큼 계속 놀았어. 재충전이 된 것 같아요. 네, 운동 시간에 하는 다른 운동은 다 재밌네요. <laughs> 저희끼리 축구하면 재미도 있어서 저희끼리 그래서 재미도 있고 축구 이런 것도 약간 좋아해서 그냥 하이라이트 이런 것만 챙겨보기도 하고 <laughs> 그러고. 요즘에는 잠을 빨리 자요. 10시쯤 되면 자는 것 같아요. 잠만 많이 자도 이게 그냥 잘 되는 것 같은데, 몸 관리 그냥 아침, 점심, 저녁 잘 챙겨 먹고 <laughs> 잠만 많이 자도 반 이상은 되는 것 같은데. 그 OT인가? 그거는 가봤어요, 대학교 때. 네, MT 같은 건 한 번도 안 가보고, 여행도 한 번 대학교 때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. 그냥 시합하러 간 거 빼고는 어디 친구들 만나러 막 부산 가고 그런 거 빼고는 <laughs> 그냥 여행 가고 막 배낭여행 가고 그런 애들 보면 막 유럽으로 막 가는 사람들 보면 좀 부러웠어. 좀 더 그 막 여러 가지, 그러니까 자기 분야 아니어도 이런 거 막 다른 분야 이렇게 도전하는 거 보면 좀 그런 것도 부러운 것 같기도 하고. 그러니까 저는 배드민턴밖에 안 했으니까 배드민턴 그만두기 전까지는 뭐 다른 거는 막 특별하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. 근데 그 일반 그 사람들 보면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막 그냥 해보는 게 그런 게 좀 부러웠어. 막 친구들이랑 뭐 제 나이 또래 애들 보면 막 취업 막 준비한다고 막 이렇게 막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아 하는 것 같은데, 저희는 일단 팀에 와 있고 이러니까 그런 생활 같은 거는 저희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포기하려고 했던 순간도 많았는데 그때마다 이게 또 마음을 다시 다잡고 해서 열심히 해서 다시, 그러니까 지금 실업팀에 와서 다시 열심히 하고 시합도 뛰고 그냥 그런 걸 보니까 만족하는 것 같아요. 다른 거는 생각 안 나고, 제가 이제 팀에 있는 동안, 그러니까 팀에 있으면서 이게 지금 우승을 하지 못해서 이제 앞으로 이제 언제까지 있을지 모르겠는데, 제가 있는 동안에 이제 팀 우승하는 게 목표로 생각하고 있어요.